편안하게 앉은 자세에서 시작합니다. 척추를 부드럽게 세우고 호흡을 편안하게 고릅니다. 호흡을 일부러 깊게 하려거나 길게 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호흡을 있는 그대로 실시합니다. 턱을 자연스럽게 당겨서 뒷목도 길어지게끔 만들게요. 의식을 호흡에 두는 것만으로도 호흡은 서서히 안정되고 차분해지며 점점 깊어지게 됩니다. 지금부터 본인만의 편안한 다섯 호흡을 더 반복해봅니다. 마지막 한 호흡을 더 반복하고 천천히 매트 끝선을 바라보면서 두 눈을 떠줍니다. 양손끝을 멀리 뻗어서 손끝을 바닥에 내려두고 마시고 내쉬는 숨 머리를 오른쪽으로 툭 떨어뜨립니다. 목 스트레칭, 마시는 숨마다 목 옆선에 숨을 불어넣어 주시고요. 내쉬는 숨에 머리를 바닥으로 툭 무겁게 떨어뜨립니다. 왼 어깨가 뜨지 않게끔 손끝까지 매트에 꾹 눌러 고정시킵니다. 마시는 숨에 고개를 들고 올라오셔서 호흡을 내쉬며 반대쪽으로 고개를 툭 떨어뜨리고 들숨마다 목 측면에 숨을 불어넣고 날숨마다 머리를 중력에 맡기듯이 툭 떨어뜨리세요. 오른 어깨가 으쓱 솟지 않도록 바닥으로 꾹 눌러주시고 손끝까지 매트에 꾹 눌러냅니다.
호흡 계속 할게요. 마시는 숨 고개 들고 올라오시고 내쉬는 숨 등 뒤에서 열중쉬어 손 가볍게 포개냅니다. 고개를 오른쪽 겨드랑이 방향으로 숙여내셔서 목의 측후면을 늘려볼게요. 마시는 숨 목 뒷면에 숨 불어넣고 내쉬면서 고개 편안히 떨어뜨리고 호흡 한 번 더 반복. 마시고 내쉬고 마시며 고개 들고 올라오셨다가 반대쪽 왼쪽 겨드랑이 방향으로 고개 숙여 내려가서 목의 측후면으로 숨을 가득 불어넣습니다. 편안한 한 호흡을 더 보냅니다. 마시고 내쉬고 마시는 숨 고개 들고 올라오셨다가 손 풀어서 머리 뒤쪽에서 손깍지 천천히 가슴을 열어봅니다. 고개도 들어서 시선 하늘. 내쉬는 숨 고개를 당기고 등 말아서 시선 배꼽. 반복할게요. 마시는 숨 가슴 열고 시선 활짝 하늘로 열렸다가 내쉬는 숨에 등을 동그랗게 말아내셔서 뒷목도 가볍게 당겨냅니다. 마시는 숨 가슴 열리고 목 앞면 길어져서 시선 하늘. 내쉬는 숨 턱 당기고 시선 배꼽. 마지막 한 번 더 마시면서 가슴 활짝 열어내셨다가 내쉬면서 천천히 웅크려 봅니다. 양손을 멀리 풀어내셔서 어깨 높이의 손바닥. 마시는 숨 키 한 번 더 커지고 내쉬는 숨에 오른손바닥을 바닥에 붙이러 오세요. 왼손을 하늘 향해 만세 귀 옆까지 끌어당기고 side bend 측굴. 들숨마다 왼 옆구리와 겨드랑이를 풍선처럼 커다랗게 부풀려 봅니다. 목이 괜찮다면 고개 들어서 뻗은 손끝까지도 한번 바라보세요. 들숨에 왼손끝 멀리 뻗어내셨다가 한 호흡 비우고 마시는 숨에 up 올라오겠습니다. 반대쪽 왼손을 바닥에 오른손끝을 멀리 보내시고 들숨마다 오른 옆구리와 겨드랑이를 풍선처럼 커다랗게 부풀리고 괜찮다면 고개 들어서 뻗은 손끝까지 바라봅니다.
마시는 숨 천천히 올라오셨다가 양손 가슴 앞으로 나란히 가져오세요. 왼팔이 아래로 오른팔이 위로 올 수 있도록 한 번 또는 두 번을 꼬아 감아주고 어깨 힘은 빼고 등 뒤쪽으로 숨을 가득 보내봅니다. 팔은 꽉 묶어두었으니 등을 채우는 숨을 더 느껴보세요. 고개는 들어서 시선 뻗은 손끝을 바라봅니다. 괜찮다면 고개를 뒤로 툭 넘겨서 턱끝 하늘 목 앞선까지 길게 늘려봅니다. 턱 당겨서 정면, 손 풀어서 앞으로 나란히 방향을 바꿔 오른팔이 아래로 갈 수 있게끔 팔을 한 번 또는 두 번 꼬아 감아주고 팔꿈치를 단단하게 묶어두고 등 뒤쪽으로 들어오는 숨을 느껴봅니다. 마시는 숨 등이 넓어졌다가 내쉬는 숨에는 어깨를 편안하게. 괜찮다면 고개를 들어서 뒤로 툭 한번 넘겨보시고 한 호흡 편안하게 머무를게요. 호흡 내쉬는 숨 턱 당겨서 고개 정면 돌아오셨다가 양손을 등 뒤로 보내시고 등 뒤에서 손깍지, 주먹을 아래로 쭉 밀어내셔서 가슴 열고 호흡합니다. 들숨에 가슴을 볼록하게 숨 채워내셨다가 내쉬는 숨에는 어깨를 뒤로 아래로 편안하게 내려두시고 주먹이 땅에 매트에 닿으시는 분은 가볍게 밀어내셔도 좋아요. 고개는 뒤로 넘기지 않고 턱 당긴 상태 유지. 등 뒤에서 손깍지 끼기가 어려우신 분들은 등 뒤에서 허리손 하셔서 팔꿈치를 뒤로 당겨 등을 좁혀줍니다. 손으로 등을 가볍게 밀어주시고 가슴을 부풀리고 숨을 몸 앞면으로 가득 보내주세요. 이제 손을 풀어내고 매트 앞쪽 바닥을 짚으러 옵니다. 무릎 뒤로 보내셔서 테이블 포즈, 네발기기 기어가는 자세. 배꼽을 무겁게 떨어뜨리고 가슴과 시선은 정면 향해 활짝 열어내세요. 이제 배꼽을 끌어당기고 등을 말고 가슴을 시선을 동그랗게 말아냅니다. 반복할게요. 마시는 숨 배꼽 아래로, 가슴과 시선은 앞으로 그리고 위로. 내쉬는 숨에는 등을 말아내셔서 시선과 가슴을 안쪽으로 동그랗게. 마지막 한 번 더 반복합니다. 마시는 숨, 가슴 여는 소자세. 내쉬는 숨에는 등을 말아내는 고양이 자세. 천천히 척추를 중립으로 가져오셨다가 왼손으로 바닥을 밀어서 오른손을 하늘로 끌어올려 봅니다. 오른손을 왼손목 아래로 쏙 집어넣으셔서 오른 어깨와 머리를 바닥에 두셔서 왼손으로 바닥 한 번 더 밀어주고 이제 왼손 끝 컵 모양을 만들어서 귀 옆으로 머리 위쪽으로 만세하듯이 쭉 뻗어내보세요. 오른 어깨와 왼손 끝으로 바닥을 밀어서 가슴을 하늘 향해 조금 더 비틀듯이 열어봅니다. 왼손 얼굴 앞 당겨오셔서 짚고 번쩍 올라오셨다가 반대쪽 왼손을 하늘 향해 끌어올리고 내쉬는 숨 왼손이 오른손목 아래로 쏙 들어가서 어깨와 머리를 바닥에, 오른손으로 바닥 한 번 더 밀어주셨다가 오른손 만세 하셔서 손끝 컵 모양, 왼 어깨와 오른손 끝으로 바닥을 밀어내셔서 몸통 전체 트위스트. 오른손 당겨오셔서 얼굴 앞 짚고 번쩍 일어나세요. 테이블 포즈. 엉덩이 안고 이마 바닥. 잠시 아기 자세로 휴식을 취합니다. 손바닥과 팔꿈치, 머리와 엉덩이까지 편안하게 내려두고 호흡을 비울게요. 이제 상체를 일으키셔서 배를 바닥에 엎드린 자세로 옵니다. 어깨 아래 팔꿈치를 둔 스핑크스 포즈를 만드세요. 두 다리는 엉덩이 뒤쪽으로 나란히 곧게 잘 뻗어두시고 턱 당겨서 나의 배꼽을 보러 갑니다. 등은 동그랗게 끌어올리는 힘을 쓰셔서 복부 힘을 수축. 이제 배를 내려놓고 가슴 떨어뜨리고 시선 정면. 어깨에서부터 팔꿈치까지 꾹 눌러주고 손은 팔꿈치 방향으로 가볍게 당겨오셔서 팔꿈치 사이로 가슴이 볼록, 그리고 등은 오목해지는 형상으로 머무릅니다. 몇 호흡을 더 유지할게요. 마시는 숨마다 가슴을 들어 올리고 내쉬는 숨마다 어깨를 편안하게 힘을 풀고 괜찮으신 분은 서서히 고개를 들어서 시선 하늘로, 가슴도 조금 대각선 위쪽으로 열어주듯이 들어 올려봅니다. 천천히 마무리 턱 당겨서 팔꿈치 열고 이마를 포갠 두 손 위에 얹어두고 잠시 호흡 고릅니다. 두 손으로 바닥 밀어내셔서 엉덩이 뒤로. 두 발목을 교차시키셔서 두 다리 앞으로, 등은 천천히 누우러 오겠습니다. 왼다리를 아래로, 오른 발바닥을 왼 허벅지에 올려두시고 왼손으로 무릎, 오른손을 어깨 높이에 두세요. 마시고 내쉬는 숨 왼손으로 오른 무릎을 당겨 넘겨보겠습니다. 시선은 오른손 끝 방향으로 두시고 오른 어깨가 너무 뜨지는 않게끔 다리를 넘길게요. 상체 길게 트위스트 되는 감각으로 머무릅니다. 나가는 숨을 조금 더 길게 보내셔서 몸을 이완의 단계로 가져갈게요. 고개가 돌아와서 정면, 하체도 천천히 돌아오셔서 오른다리를 뻗고 왼발바닥을 오른 허벅지에 얹어서 반대쪽을 준비합니다. 오른손으로 무릎 잡고 하체를 넘길게요. 왼쪽 어깨가 바닥에서 많이 뜨지 않는 범위 안에서 하체를 비틀어냅니다. 마시는 숨에 척추에 숨을 불어넣고 내쉬는 숨마다 더 깊은 트위스트를 경험해 보세요. 마지막 한 호흡을 더 보냅니다. 고개 정면, 무릎도 세워 오셨다가 두 다리를 매트 아래로 쭉쭉 뻗어내셔서 마지막 사바아사나를 일 분 동안 진행을 합니다. 필요하신 분은 앉은 자세에서 앉은 명상을 일 분 동안 진행할게요. 누우신 분은 편안하게 몸을 펼쳐 누워주시고 앉으신 분은 척추를 곧고 바르게 세워주셔서 지금부터 일 분 사바아사나 또는 앉은 명상을 시작합니다. 의식을 나의 내면으로, 우리의 숨으로 가져오셔서 온전히 나와 내 숨과 함께 머무르는 시간을 갖습니다.
마지막 편안한 한 호흡을 더 보내줍니다. 천천히 동작에서, 자세에서 빠져나오셔서 오늘의 수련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소중한 시간을 함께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남은 하루도 요가하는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나마스테.